이번 시간에는 민간에서 정력 증강과 자양강장을 위해서 전통적으로 이용한 민속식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동영상은 전통 산림 지식과 정보의 공유를 목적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여기에 소개된 식물을 실제 사용하실 때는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꾸지뽕 열매를 생으로 먹거나 술을 담가서 먹으면 정력 강화에 좋습니다. 할미꽃 뿌리를 삶은 물은 정력제로 좋습니다. 삼지구엽초 잎을 달인 물은 정력에 좋습니다. 복분자 딸기 열매를 먹으면 남자들 정력에 좋습니다. 황기 뿌리 달인 물을 수시로 복용하면 정력에 효과가 있습니다. 비수리 줄기와 잎을 말려서 삶은 물을 마시거나 술이나 차처럼 먹으면 정력에 좋습니다. 백선 전체로 술을 담가서 먹으면 정력에 좋습니다. 산수유 열매로 술을 담가서 먹거나 차로 마시면 정력 보강에 좋습니다. 만병초 술을 담가서 일주일 후에 마시면 정력에 좋습니다. 큰조롱 뿌리를 달인 물을 먹거나 술을 담가서 마시면 정력에 좋습니다. 질경이 종자를 삶은 물을 먹으면 정력에 좋습니다. 엉겅퀴 뿌리를 달인 물을 먹거나 술을 담가서 먹으면 정력에 좋습니다. 참마 술을 담가서 마시거나 즙을 내어 먹으면 정력과 원기회복에 좋습니다. 조릿대 줄기로 술을 담가서 먹으면 정력에 좋습니다. 두충의 나무껍질, 달인 물을 마시면 자양강장에 좋습니다. 애기 당나무 뿌리를 달인 물을 마시면 자양강장에 좋습니다.
작약꽃을 자양강장제로 이용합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